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TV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332명입니다. 국내 발생은 313명, 해외 유입은 19명을 기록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본격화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오는 26일 요양병원 요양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 등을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은 27일 코로나19 환자 치료 의료진을 대상으로 접종이 각각 시작됩니다. 정부는 백신 접종에 앞서 헌혈 금지 기간 등 접종 후 관리 대책도 확정했습니다. 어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코로나19 백신 접종자는 접종일로부터 7일간, 이상 증상이 있는 경우는 증상이 사라진 날로부터 7일간 헌혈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 주식 거래를 하는 이른바 빚투가 급증하면서 증권사들이 지난해 이자로만 약 1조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증권사들이 금융투자협회에 공시한 지난해 실적에 따르면 국내 57개 증권사가 지난해 개인들의 신용융자 거래로 번 이자는 9,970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는 지지난해보다 33.4% 증가한 것으로 관련 통계 집계가 시작된 2009년 이래 최대 규모입니다. 신용융자 거래는 개인들이 증권사들로부터 주식 매수 자금을 빌려 거래하는 것으로 증권사들은 빌려준 대금의 이자를 받습니다. 특히 2019년 말 9조 원대였던 신용융자 잔고는 지난해 말에는 19조 4,500억 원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지난해부터 주가 상승을 이끌어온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2월 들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어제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달 들어 19일까지 개인은 코스피 5조 2,073억 원, 코스닥 5,931억 원 등 총 5조 8,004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지난 1월 한 달간 개인 순매수 금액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합쳐 역대 최대인 총 25조 8,549억 원이었습니다. 최유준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은 코스피 3,200선이 저항선으로 작용하자 개인 투자자들이 관망세로 돌아섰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관도 주식 비중 축소를 이어가는 가운데 1월 중순부터 외국인 수급의 영향력이 확대됐다며 외국인이 순매수한 날은 상승, 순매도한 날은 하락을 반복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새해 들어 거래량이 급감한 가운데 서울 아파트의 30대 이하 매수 비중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는 5,945건으로 지난해 12월 대비 32.2% 감소했습니다. 거래량이 급감한 가운데 30대의 매매 비중은 39.6%로 연령대별 가운데 가장 높았고 20대 이하와 30대의 비중을 합산한 것은 44.7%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박원갑 KB국민은행 수석 부동산 전문위원은 30대들이 조급함에 따라 선취매하고 있다며 특정한 시기에 한꺼번에 몰리는 수요 쏠림 현상을 시기적으로 이연해야 부동산 시장의 안정이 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가상화폐 대표 주자인 비트코인 가격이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관련 수익에 매겨지는 세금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가상화폐 투자자들은 내년부터 250만 원이 넘는 수익금에 20%의 세율로 세금을 내야 합니다. 오늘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내년부터 가상자산을 양도하거나 대여해 발생한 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 20%의 세율로 분리과세합니다. 기본 공제 금액은 250만 원으로 예를 들어 내년 비트코인으로 1,000만 원 차익을 본 사람은 수익에서 250만 원을 뺀 나머지 750만 원에 20%인 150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TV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